15년 만의 설레임. 경인고속도로로 서울을 탁 트인하고 범바위산, 은대미 공원으로 자연을 빌트인한 15년 만에 만나는 작동의 새로운 기준. 여기는 부천 동도센트리움 까치울숲입니다. 까치울숲은 총 238세대로 중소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풍부한 주거 여건을 두루 갖춘 부천 중심생활권의 인프라라고 할 수 있죠. 360도 sky view를 보시면 학교에서부터 시작해 지하철역, 쇼핑 및 대형 유통시설과 고속도로, 가까운 도시, 공사 예정인 지하철역, 그리고 도심 녹지까지. 교통, 교육, 자연, 생활 모든 인프라를 다 갖춘 올세권 아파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까치울숲은 서울 앞세권의 사통팔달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요. 대곡 소사선, 원종 홍대선 예정의 원종역까지 단 1km 거리입니다. 뿐만 아니라 서울 지하철 7호선 까치울역과 경인고속도로 신월 IC와 인접해 있어 서울을 탁 트인합니다. 도심에서 쾌적한 자연의 숲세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도심의 산책 코스 지양산과 범바위산, 작은 구름다리가 매력적인 은대미 공원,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고강 선사 유적공원, 부천 자연생태공원 등 도심 속의 자연을 빌트인하였습니다. 안심 통학이 가능한 도보 학세권으로 교육 인프라도 챙겼습니다. 효성 유치원, 성곡중학교, 까치울 초등학교까지 자녀의 통학 걱정을 싹! 부천의 중심생활권에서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. 원종 종합시장, 홈플러스. 15년 만에 만나는 작동의 새로운 기준, 부천 동도센트리움 까치울숲에서 만나세요.